그 다음에 천영필 선생 음,
한설, 예. 한설이 백송나무를 돋보이게 한다네.
음, 한 줄씩만. 음, 우리가 어, 추사의 세한도를 보고 이제 느낀 그 감회를 한 줄로 이렇게 표현한 것이요.
예, 예, 예,
음. 차가운 눈이 백설나무를, 백송나무를 돋보이게 한다네. <clears throat> 음, 바로 그 화제에 이제 세한연우지 송백지 후조라고 하는 그 화제를 썼는데, 예, 보통 때는 송백이 푸른 것을 모르는데 추운 겨울이 와서야 말이지, 예, 다른 나무들이 다 시든, 시들은데도 시들지 않고 말이지 청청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소나무와 잣나무를 보게 된다.
예.
그러니까 어, 소나무의 잣나무가 얼마나 절개 있는 나무인가 하는 것을 알려면은 음, 엄혹한 한 겨울이 돼야 그것을 알 수가 있다는 그런 뜻으로, 그러니까 자기 제자를 생각하면서 한 얘기인데, 에, 이상적인가? 그건 제자가 이제 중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좋은 중국의 서적들을 갖다가 이제 수백 권이나 되는 말이 서적들을 구해가지고 제주도에 귀양가에 있는 바로 완당에 선물로 갖다가 주니까 완당이 그걸 받고 감동을 해서, 어, 그래서 아, 아, 네가 정말 어, 진정한 내 제자라구나 하는 것을 이제, 그러니까 누가 진정한 사람인지 누가 절개 있는 뜻이 곧은 사람인지 보통 때는 알 수가 없는데 추운 겨울이 돼야 눈, 눈이 덮은 추운 겨울이 돼야 돼도, 되어도 푸름을 잃지 않는 그 송백을 알고 있는 것처럼 내가 지금 이렇게 고난한 어려운 상태에 처해 있는데도 내 마음 변치 않고 말이 나에게 이렇게 소중한 선물을 가져다 주는구나 라고 이제 감격을 해서 이제 그린 겨울철 눈밭에 있는 두 구름과 예, 그 소나무, 소나무, 어, 소나무와 잣나무, 소나무와 잣나무가 말이야.
진정한 친구다, 이게.
그걸 그려서 어, 주었죠. 그 이제 세한도라고 하는 것인데, 예. 음. 그걸 보고 지금 이제 이, 또 우리 천시인이 말이요, 어, 이걸 한 줄 시를, 일행시를 쓰셨어. 어. 어, 한설이라고 했는데, 한설 제목을 나는 그냥 송백이라고 하는 것이죠.
아, 송백이요.
송백이, 소나무와 잣나무 송백이요. 송백이.
음.
그리고 백송나무는 그냥 송백, 송백이라고 하고, 어, 한설이 송백을 돋보이게 한다네.
음, 송백,
예, 예. 이거 한설, 한설이 한자로, 그럼 한자를 이건 예, 예, 써주는 거 아니면 찬, 찬눈이, 음, 찬눈이, 산눈이, 솔잔나.
철한자, 찬눈이.